오늘은 약초 캐러 가야 돼. 약초. 자, 오늘은 약초를 캐러 왔어요. 무슨 약초? 찔레나무 상황버섯. 무지하게 좋은 거지. 무지하게 비싼 거고. 이 찔레나무 상황버섯이 키로에 200 파는 게 겁나게 비싼 겁니다, 이게. 여기 왔어요. 여기 찔레나무란 말이에요. 지금 이게 엄청 크죠. 이런 엄청 큰 찔레나무 밑둥에 있더라고. 찾기가 겁나 어려운데 그렇다고 못 찾을 것도 없어요. 찾기가 어려운데 못 찾을 것도 없다. 이게 무지하게 오래됐단 말이에요, 이게. 근데 유튜브 보니까 요런 데 있던데, 요런 데. 요런 데 살짝 있던데? 있나? 자기야, 이게 뭐 판다고 다 있으면 그게 약초겠어? 그죠? 요런 여기 밑둥 여기 요런 데 달라맥혀 있던데 얘는 없네. 아, 찔레나무도 그렇게 많더만 또 찾으려 그러면 안 보여. 유튜브 보면 다 있던데, 여기는 이런데. 유튜브 보면 이런데 이렇게 매달려 있던데 없어. 이런데 요래 파면은 여기 요렇게 달라맥혀 있던데 없어. 찔레나무 이게 오래됐는데. 없어. 좋더라. 이거 오래됐다고 다 있는 게 아닌가 보다, 이게. 여기가 원래 산딸기 밭인데, 여기가 저희 농장 바로 옆산인데, 여기가 산딸기 밭이에요, 산딸기 밭. 여기. 닭들이 알을 안 나니 이런 거라도 캐서 먹고 살아야지. 농담입니다, 농담. 농담이고. 아, 이런 거 좀 따줘야지 내가 좀 얘기가 되는데, 뭐 맨날 한다고만 하고 따진 못하고 맨날 허당이라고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. 아, 야, 참. 아, 이 죄다 찔레 나무인데? 야, 원래 이런 데 딱 달라매게 있어야 되는데. 물론 잘 눈에 안 띄니까 약초겠지만 지금 몇 시간째 헤매고 다니는데. 갔다가!
너무 뽕나무인데, 자연산 뽕나무. 원래 이런데도 상황버섯 하나 딱 달라맥히 좀 있어야 뽕나무 상황버섯이 딱 되는 건데. 이런데 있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뭐, 몇 시간, 한 2시간째 헤매그는데, 뭐, 구경을 못하겠네. 돼지 새끼들이 파먹었나? 아, 이런데 그냥 뽕나무 상황버섯 하나 딱 달려져 있으면 기가 막힌데. 뽕나무잖아요, 이게. 이런데, 아따, 손바닥만한 거 하나 딱 달려막혀 있으면 대끼리! 근데 없다는 거. 아, 그리고 요 밑에가 뽕나무 밭인데, 산뽕나무 밭. 이게 군락지, 군락지. 산뽕나무 군락지. 없네. 이것도 뽕나무인데. 이거 뭐야? 이거 엄청 큰 게 있는데, 찔레나무가. 나무만 큰데? 여기서부터는 잘 봐야 돼요. 이게 죄다 산뽕나무 나무라고. 산뽕나무 나무. 어디에 보석 같은 게 어디 달라맥혀 있는지 잘 봐야 돼. 없다야, 안 보인다. 야, 조그만 거 하나라도 줘라. 여기까지 왔는데. 야, 이런 건 여기 이런 데 하나 있을, 하나씩 있을만한데.
아, 이런 데는 하나씩 딱 달라매킬만 한데. 아, 딱 봐도 뭐가 있을 것 같지 않, 그죠? 딱 봐도 그냥 뭐가 있을 것 같은 분위기인데 없네. 이 뽕나무 이게 무지하게 오래된 건데, 이거. 와. 오, 뽕나무 상황버섯 하나만 주세요. 상황버섯 하나만 주세요. 이 멧돼지 새끼가 다 처먹었나, 이거? 멧돼지 죽었어, 며칠인지. 한 보름 있으면 이제 저는 멧돼지, 우리 동네 멧돼지는 다 사망입니다, 이제. 이런 데도 뭐 하나 있을만한데. 분위기는 기가 막힌데. 분위기는 상황버섯이 안 나올 수 없는 분위기야. 무조건 있을 만한 분위기인데, 이 뽕나무 큰 거 봐, 이거. 이런 데 하나 여기 딱 달라매키 있어야 되는 건데. 왜? 달라매키 있어. 아, 원래 이런 데 있는데, 와, 여기가 사람들이 막 오는 데가 아니라서 있을 법도 한데. 이렇게 막 없으니까 비싸겠지. 요런 데가 멧돼지가 다니는 길이에요. 반들반들하죠? 반들반들하잖아요. 여기가 이제 멧돼지가 다니는 길. 하, 아따. 낙엽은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 뭐. 영남이 눈에 안 띄니까 그게 약초지, 씨. 내 눈에 떴으면 그게 약초겠어? 그죠? 에휴, 내 눈에 안 띄어서 약초다. 결론은 이거네. 아씨, 산을 한 바퀴 돌았는데, 씨. 자, 결론 없어요. 지금 제가 지금 산을 이렇게 해서 농장으로 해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내려온 건데 없어요. 약초는 돈 주고 사 먹는 거다. 결론입니다. 약초는 돈 주고 사 먹는 거예요. 다 비싸면 비싼 이유가 있어요. 아, 이거 뽑으러 와야 되겠네. 김장을 다 끝내갖고 엊그저께 저희는 김장 이게 이제, 어휴, 이런 건, 어휴, 칼이 있어야 되겠다. 어휴, 이런 건 좋네. 이거 겨울에 삼 싸 먹어도 되는데 애들 먹으라고 갖다 줘야 되겠다.
많이 컸죠? 야, 내가 오다가 따왔어. 먹어, 임마. 놀래기는. 야, 너네도 들어가.